네, 출발해서 이백 미터에 상원사가 있습니다. 네, 상원사에는 신라시대 칠백이십오 년도에 제작된 상원사 동종인데요. 우리나라의 중대사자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적멸보궁에 도착을 합니다. 아, 정상에 갈수록 파란 하늘이 정말 멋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삼 점 육 킬로미터 한 시간 오십육 분 만에 비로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오백육십삼 미터입니다. 비로봉에서의 정상 오른쪽 상왕봉 방향이 보이고 있고요. 멀리 산그리메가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비록 눈꽃은 없지만 멀리 산그리메와 파란 하늘이 멋진 오대산입니다. 아, 멋진 산그리메, 파란 하늘 좋습니다. 네, 총거리 육 점 일 킬로미터 두 시간 오십오 분 만에 상왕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사백구십육 미터입니다. 상왕봉 상원사 뒤쪽으로 멋진 산그리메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오대산 코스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원주차장에서 출발해서요, 상원사, 중대사자암, 적멸보궁, 그리고 비로봉 정상에 오른 다음에 능선 타고 상왕봉, 상왕봉 삼거리 임도에 늘어선 다음에 임도길로 통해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라가는 코스도는 이쪽부터 쭉 경사 있게 올라가고요. 능선 타고 임도 따라 쭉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시간은 네 시간 반 예상됩니다. 여기가 상원 주차장이고요. 이따가 하산할 길은 이쪽이고요. 올라가는 길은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대산에 왔습니다. 오대산 눈꽃 산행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올라가서 멋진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해서 이백 미터에 상원사가 있습니다.
네, 상원사에는 신라시대 칠백이십오 년도에 제작된 상원사 동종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최고 오래된 동종입니다. 국보로 지정되어 있죠. 네, 왼쪽에 상원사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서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네, 오대 공일 다시 공일 해발 천 미터입니다. 바닥에는 눈길이고요. 위에는 눈꽃이 없습니다. 네, 올라가는 이 길 옆으로 이런 모양의 석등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네, 상원사에서 일 점 일 올라왔고요. 이제 적멸보궁 칠백 미터, 비로봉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저 앞에 중대사자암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일 점 이 킬로미터 이십구 분 만에 중대사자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중대사자암의 우층 지붕 쭉 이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마지막 오 층이 비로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비로전의 모습입니다. 멋진 석등도 있고요.
사진을 못 찍는데. 아, 물병 찍었어, 어디서. 물병?
네, 이제 적멸보궁 삼백 미터 남아 있습니다. 네, 중대사자암에서 적멸보궁까지는 매우 편, 편안한 계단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네, 적멸보궁은 불상을 모시지 않는 법당입니다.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고 있죠. 자, 우리의 사리를 모시고 있는 우리나라 사찰들입니다. 네, 양쪽에 눈이 쌓여있지만 하늘은 파랗습니다. 까마귀가 앉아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직진하면 비로봉 정상 가는 길인데요. 저는 왼쪽으로 적멸보궁 갔다가 비로봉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적멸보궁에 도착을 합니다. 네, 잠시 적멸보궁에 다녀왔고요. 이제 비로봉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올라갑니다. 네, 적멸보궁부터는 눈길이라서 아이젠을 장착하고 올라갑니다. 네, 적멸보궁 공원 지킴터를 지나서 이제 본격적인 오르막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네, 올라가다가 잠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니까요, 파란 하늘이 멋있게 보입니다. 어, 이 나무 엄청 크네요. 네, 오대 공일 다시 공사 천이백이십 미터고요. 어, 비로봉 정상이 천오백육십삼 미터이기 때문에 해발고도 삼백사십삼 미터를 올려야 됩니다. 가파른 경사가 이어집니다. 네, 공일 다시 공오 해발 천삼백사 미터입니다. 이제 적멸보궁에서 영 점 팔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비로봉 칠백 미터 남아있습니다. 네, 올라가면서 되돌아보니까 먼 쪽에 산그림이 보이고요. 파란 하늘에 멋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올라가면서 되돌아보니까요, 길쭉에 뻗은 나무가 쏟아되어 있는데 위로 하늘의 모습이 파랗고 청명하고 아름답습니다. 네, 이제 정상 비로봉까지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정상에 갈수록 파란 하늘이 정말 멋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옆에 까마귀들을 날아다니고 있네요.
네, 삼 점 육 킬로미터 한 시간 오십육 분 만에 비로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오백육십삼 미터입니다. 비로봉에서의 정상은 이렇습니다. 저쪽 상왕봉 방향이 보이고 있고요. 멀리 산그리메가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기가 바랑산이라고 하고요. 저기 동대산, 노인봉, 저쪽이 주문진이라고 하고요. 비로봉, 상왕봉 방향입니다. 네, 저쪽이 상왕봉 쪽이고요. 아마 저쪽이 설악산 방향 같은데요. 잘 보이지는 않네요. 멋진 산그리메가 멋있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비록 눈꽃은 없지만 멀리 산그리메와 파란 하늘이 멋진 오대산입니다. 네, 비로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상왕봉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상왕봉은 이 점 삼 킬로미터 진행합니다. 네, 지금 정상 부근에는 바람이 좀 세게 불고 있어서 약간 추운 날씨입니다. 네, 헬기장이 나타났고요. 이제 상왕봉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아있습니다. 아, 멋진 산그림에 파란 하늘 멋있습니다.
저 멀리 상왕봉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기가 정상 비로봉이었고요. 쭉 타고 오고 있습니다. 오른편으로 계속 발왕산 보이고 있고요. 동대산 노인봉, 그리고 두루봉, 여기 상왕봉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상왕봉 가는 길에 큰 주목나무가 있습니다. 주목나무 위로는 파란 하늘 역시 멋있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여기도 큰 주목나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주목군락지 보호지역입니다. 네, 현재 비로봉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좀 내려왔고요. 이제 상왕봉 구백 미터 조금씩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되게 큰 나무가 있네요. 이렇게. 아, 가지가 엄청 뻗어 있습니다. 이렇게 큰 나무, 멋진 나무 있는 곳이 일 다시 십 해발 천오백 미터입니다. 예, 여기 매우 오래된 고목나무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가운데에 뚫려 있는데 위에 나무까지는 살아 있습니다. 네, 총거리 육 점 일 킬로미터 두 시간 오십오 분 만에 상왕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사백구십일 미터이네요. 상왕봉 정상석 뒤쪽으로 멋진 산그리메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쪽에 올랐던 비로봉의 모습이고요.
먼저 찍어드리고 찍어서
네, 상왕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상왕봉에서 일 킬로미터 내려왔습니다. 이쪽 왼쪽으로 가면 두로령으로 가는 길이고요. 저는 오른쪽 북대미르감 상원 탐방지원센터 쪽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입니다. 네, 하산하면서 오른쪽으로 올랐던 능선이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정상 비로봉에서 쭉 능선 타고 여기 상왕봉까지 다녀왔습니다.
나무가 굉장히 큰데 양쪽 갈래로 갈라져서 쭉 뻗어 있습니다. 예, 이 나무에는 겨우살이가 매우 많습니다. 네, 상왕봉에서 이 점 일 킬로미터 내려와서 임도를 만났습니다. 왼쪽은 두루령 일 점 팔 킬로미터 가는 길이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상원 탐방지원센터 쪽으로 사 점 육 킬로미터 임도 따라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산길 왼쪽 위로 북대 위례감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십이 점 이 킬로미터 네 시간 이십팔 분 소요돼서 오늘 오대산 산행을 마무리할 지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마침 입춘이었는데요. 비록 눈꽃과 상고대는 없었지만 눈길을 걸으면서 파란 하늘과 멋진 산그리메를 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오대산 영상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